산골짜기 오셨으니까 장어 한 입 하고 가십시오.
예. 정원을 주시는 거예요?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진짜요?
네.
예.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또 인터뷰 힘이 나네요.
알겠습니다. 네, 집에 가서 힘 쓰지 말고 여기서 쓰시고 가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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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야 되겠네요. <laughs> 여기 좋죠.
<laughs> 여기 좋죠, 여기.
이런 걸 하지 마요.
Hello, ever seen the light? Making my way to you, and it's been alright. You might be waiting on a sign.
안녕하세요. 정인호입니다. 대한민국 CEO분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Hello CEO 그 첫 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스트는 한국 수산업계의 새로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김민수 대표님입니다. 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간략하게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물고기 의사 김민수입니다. 저는 한국수산기술연구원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아, 좀 더 해봐요.
한국수산기술연구원은 귀어자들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인데요. 귀어라고 하면 수산생물인 그 장어나 새우 같은 고부가치 어종들을 키우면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일을 말합니다. 저희는 그렇게 귀어를 하시는 분들한테 솔루션을 제공해드리는 회사입니다.
솔루션이라는 얘기에서는 뭘 말씀하시는 거죠?
보통 귀어를 하려고 하시면 양식 기술을 가지고 알아야 우리가 생산성을 발휘해서 출하를 해나가는데 그 기술에 대해서 부재를 하다 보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기술 이전을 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생산되는 생산물들을 판매처가 없어가지고 팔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런 판매처를 저희가 찾아서 유통해서 팔아드리는 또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산업에 무지한 사람도 대표님 만나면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누구나 쉽게 3,000평 정도의 규모에 있는 땅에서 3억 정도의 자본금을 가지고 사업을 하면 1년에 1억 정도 돈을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제가 소문 듣기로는 대표님 곧 기여하셔가지고
이런 걸 하지 마요. 그러면 보통 이런 귀어는 바닷가 쪽 이런 쪽을 상상할 수 있는데 어떻게 산골짜기에서 이렇게 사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물이 많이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바닷가고 땅이 넓게 쉽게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 저희 산골짜기에 있는 것은 어느 지역, 어느 곳에서도 이렇게 양식을 할 수 있고 수익을 벌어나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산골짜기에 양식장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김 대표님 이 사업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한 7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7년 정도 되셨어요?
네.
예. 그러면 이 업을 선택하게 된 특별한 뭐 계기가 있습니까?
대표님, 벤츠 좋아하시나요?
예. 타고 다니는 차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예, 좋아하죠.
2002년 월드컵 때 제가 아는 형님이 벤츠를 타고 다니셨습니다.
네.
그 형님한테 물어보니까 무슨 사업을 하고 있길래 벤츠를 탈 수 있느냐? 새우 유통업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음,
그러다 보니 새우 유통업을 하면 새우 양식업, 새우 쪽 사업을 하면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생각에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미래의 수산 양식업이 뜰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이 수산 양식업의 미전을 보고 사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럼 뭐 사업 철학이 있어서라기보다는 벤처 타려고 그러면 사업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대표님은 전공을 그러면 이런 해양수산 쪽으로 전공을 하신 거예요?
네, 어릴 때부터 새우와 수산 양식의 꿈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나라 제1의 수산대학교에서 지원을 해서 들어가게 됐고, 거기서 수산생명의학이라고 해서 의학과를 나와서 의사 면허도 따게 됐고요.
네. 네. 우리 대표님이 장어나 새우의 이제 전문가시니까 간단한 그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장어 이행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장?
장어 이행시.
장어 이행시요. <laughs>
제가 그럼 띄워드릴게요.
네.
생각을 시간을 드릴까요?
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하십니까? 네, 그럼 들어갑니다. 장,
장어를 먹으니 힘이 나네.
어.
아!
자, 새.
새우를 먹으니 힘이 나네. 우, 우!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우로 먼저 한번 해주시죠.
새,
새우 좀 싸주세요.
우, 어.
우리 엄마 드리게. 지금까지 사업을 하시면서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특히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 꿈이 새우 양식업이었고 그 양식 산업을 위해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일념으로 강화도의 한 새우 양식장을 인수를 하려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비용이 자그마치 15억 정도 되는 돈이었는데요. 그 돈의 자본을 조달하기 위해서 제 자본금 그리고 지인한테 받은 돈, 투자금들을 통해서 저희가 자금을 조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경영학적 지식이라든지 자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외하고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잘 몰랐던 점을 파고들었던 그 악의적인 사람들을 만나게 되다 보니 6억이라고 하는 큰 돈을 사기를 당하면서 사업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음, 음,
그때 한 달에 내야 되는 이자만 500만 원이 나왔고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저로서는 큰 아픔과 씻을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됐죠.
네. 음. 그때가 나이가 몇 살 때였습니까?
그때가 지금 30대 한 초반, 그러던 찰나에 경기도 가평에 있는 한 다슬기 양식을 하시는 또 사장님께서 근처에 컨테이너가 있다 보니 거기서 좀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거기로 잠시 들어가게 됐습니다.
30대 초반. 네. 음. 컨테이너 박스에. 예, 예. 음.
3평도 안 되는 그 공간에서 텐트를 치고 그 생활을 한 2년 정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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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또 위기가 또 대표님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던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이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아무쪼록 힘든 과정을 극복하면서 일어나게 해준 그 와이프분이 더 대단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저도 사실 그런 상황이었다면, 결혼도 하지 않은 상황이었으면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네네.
네. 그렇죠. 예. 쉽지 않은 상황이죠. 네.
특히 이제 여자 입장에서도 그거를 참 이해를 해준다는 게 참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오늘날 이렇게 또 사업을 하게 되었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또 한마디 말씀해 주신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저는 일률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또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또 눈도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눈을 많이 키웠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것에 있어서 또 이렇게 정 대표님 같은 좋은 분을 만나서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이나 비전이 있다라면.
저희 회사 그리고 저의 비전은 지금까지 잡는 어업으로 동원산업이 우리나라의 수산업을 이끌었다면 지금은 이제 기르는 어업으로 우리 한국수산기술연구원이 한국 수산업의 선두기업이 되는 것을 큰 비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지금까지 대표님께서 이런 사업을 하시게끔 오게 된 원동력, 비즈니스 철학, 인생 철학 이런 것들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저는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끈기. 예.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을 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간다면 어떤 사업이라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하신 말씀을 쭉 돌이켜보면 해양수산 쪽의 꿈을 고등학교부터 꾸고 지금까지 쭉 해온 그런 이력을 보더라도 끈기라는 그런 명칭은 우리 대표님한테 좀 잘 어울리는 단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사업도 계속적인 끈기를 발휘하셔가지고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나가는 해양수산시장의 리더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그지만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